자, 여러분, 네이버 EPL 라리가 UCL 유로파 생중계 확정입니다. 브라보. 네이버 스포츠에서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UCL, 뭐 유로파리그 생중계 합니다. 그렇지. 다음 주 개봉 예정 영화 가장 보통의 연애, 환장케미, 뭐 퍼펙트맨, 조커. 조커 이거 엄청 기대 많이 하더라. 이거 엄청 기대 많이 해 지금. 계절과 계절 사이. 야, 근데 이거 맨날 말만 나왔는데 2025년에 진짜 상용화 된대요. 뭐 하이퍼 루퍼 해가지고 25년에 상용화 된대. 이거 얼마 할까? 한 10만원, 10만원 하겠지? 아, 경유역 없대. 그냥 무조건 서울에서 부산 한 번에 SRT처럼 그냥 한 방에 가는 거. 와, 16분이면 대박인데. 면도기 광고까지 장악한 유튜버. 침착하게 리뷰해 주실 것 같은 느낌. 오, 약간 이제 면도기 광고 하시나 보네. <laughs> 피파 20 카드깡 보는 팁입니다. 자, 1단계 문. 자, 카드 초사가 좌우에 아무런 무늬가 없음. 오버롤 80이야. 이거 9대2란 말이죠. 카드 초사가 좌우에 굵은 테두리가 있음. 오버롤 80 이상. 자, 2단계 형광등. 입장로 벽과 천장 쪽 형광등이 밝은 흰색. 오버롤 83 이하. 입장로 벽과 형광등이 밝지 않는 누런색. 오버롤 83 이상. 이제부터 이제 떴다라고 할 수 있는 정도인데, 3단계 폭죽. 폭죽 터지는 부분에 붉은색 불빛이 좌우로 동시에 터짐. 오버롤 86 이하.
폭죽 터지는 부분에 붉은색 좌우가 번갈아 가면서 터짐. 오버롤 86 이상. 선수가 세리머니 취하면서 걸어나옴. 오, 이거 엄청 팁이네. 근데 방금 팁 봐도 모르겠다. 정신이 나간 것 같은 삼국지 14 한정판. 맞죠, 여러분. 이제 삼국지 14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본편 PS판 세금 10% 포함해가지고, 10만 8천원이고요. PC판은 12만원. 트레저 박스. 본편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CD에 뭐 시부사와하고 뭐 코에이 창업자의 공약 데이터, 무장 art book clear 파일 5개. 자, PS판 16만원, 17만원이네요. PC판 18만원. 대망의 한정 세트. 본편의 트레저 박스에 도원결의 술잔, 녹색으로 된 거, 출사표가 적혀있는 접시. 자, PS판은 63만원이고요. PC판은 64만원입니다. 미친놈들 아닙니까? 미쳐버렸나? 일회용품 사용 규제된 스타벅스 근황. 오, 야, 이거 그거잖아. 그 조리퐁 먹으면 종이 이래 접어가지고 먹는, 요새 이런 거 쓰나 보네. 아, 그냥 쇠가 더 낫지 않나? 뭐 그냥 설거지 하면 되잖아. 설거지 하는데 뭐 그 비용 때문에 그러나? 아, 훔쳐가서. 제가 카페에서 개진상 딱 한 명 봤는데요. 진짜 실제로 그런 사람 처음 봤어. 2층에 공부하니까 그 카페 소리 좀 2층만 좀 꺼달래. 와, 그거 보니까 알바생분들도 진짜 보살 아니면 못하겠더라고. 근데 진짜 실제로 꽤 있을걸? 오, 오늘자 넥슨 저격한 아이돌 스타포스 확률 조작하는 듯 확률 30%가 연속 20번 실패하고 터짐. 방탄소년단의 진. <laughs> 좆됐다. 엄마가 조선 제일검, 엄마가 아이스크림 반 나눠 먹자 그래서 좋다 그랬는데 이렇게 나눠줘. <laughs> 노량진 PC방의 공격적 마케팅. 1시간에 500원. 아직도 공부하는 흑우 없지? 공유하기 페이스북, 뉴페이지 게시 페이지 팔로우하면 1시간 서비스로 주고, 매일 22시 이후 10시간 충전 시 1시간 서비스. 출석 이벤트, 10회 출석하면 1시간 이벤트. 뭐, 요일별 음료 이벤트까지. 야, 이거는 안 갈 수가 없다. 양심은 있으니까 책은 펴놓고 해야 돼. <laughs> 여러분, 정말 여기서 인생 많이 망하겠다. 악랄하다, 진짜. 간호사한테 거기 잡힌 썰. 20살 내 하지정맥 수술로 잘 지내오다가 며칠 전에 병원 간 김에 검진 받게 됐는데 허벅지에 초음파 검사한다고 짧은 반바지 주고 입을 해서 입고 20대 젊은 여자 간호사가 허벅지 안쪽으로 뭐 젤 발라주는데 바지가 자꾸 내려오니까 바지 말아서 올려줬는데 바지 끝까지 걷어 올리면서 이제 <laughs> 고구마가 튀어나와버리고, 원래는 드로즈 팬트만 입는데 그날 마침 팬티가 없어서 군대 보급용 사각 팬티 입고 갔거든. 간호사가 너무 깜짝 놀랐는지 순간적으로 고구마를 잡아서 다시 안으로 넣어버림. 그 후로 말 한마디 안 했는데 이건 뭔가요? 뭐라고 말할 수도 없고 부끄러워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내일 첫 차부터, 이거 오늘 첫 차부터인가요? 경기도 버스 다 오릅니다. 28일 첫 차부터, 오늘 며칠이지? 28 오늘이네요. 버스 요금이 오르는데, 변경 후, 현금은 1,500원. 일반형 버스는요, 200원 올랐고요. 좌석형은 400원 오르고, 뭐, 직행좌석형 400원, 경기 뭐 순환버스는 450원 올랐네요. 아, 한 방에 450원 많이 올랐네. 부산에 존재하는 거대 마법진. 아, 여기 맨날 지나가는 곳인데 정말 개지옥이죠. 여기 이제 연산로타리라고 있는데 제가 많이 보여줬었죠. 예, 그 지도로. 여기 신호 한 번 놓치면 10분 기다려야 됩니다. 진짜. 그냥 지각하는데 여기서 다 지각해요. 한 번 놓치면.
저가 코스프레 그다음. 조조. 오, <laughs> 이거, 야, 이게 그때 그 옥자님이 말한 그 도쿄구울 아니야? 아, 소풍님이 말한 도쿄구울. 아니, 내가 아는 게 아니고 소풍님이 말해준 거야. 내가 아는 게 아니야. <laughs> 이건 뭔지 모르겠고. 뭐. <laughs> 귀멸의 칼날인데. <laughs> 야, 이 사람은 진짜 천재다, 천재. 카톡의 새 기능. 카톡의 새 기능이랍니다. 대화 조심해야 할 톡방에 입력창을 잠금할 수 있음. 자물쇠 버튼 클릭하면 입력 가능. 아, 방을 아예 잠가버리는 거네. 오, 이거 괜찮다. 아주 좋은 기능이네요. 개꿀이네. 어? 지금 보면 어떻게 쓰나 싶어. 롤 초창기 인터페이스. 아, 이게 그 북미 섭 때 아닌가? 맞아, 북미 섭 때. 진짜 맨 처음 나왔을 때. 하, 이때까지만 해도 이래 갓게임이 될 줄 알았을까? 아무도 몰랐겠지. 존나 아마 이때 욕 많이 먹었을걸. 카오스 존나 따라한다고. 카오스도 아니고 무슨 씨발 그래픽도 이상하고. 자, 이게 전주역 있잖아요. 신축 설계 당선작이래요. 요렇게 지을 수도 있대요. 진짜 개 이쁘다. 하, 이거 얼마 들까 다 짓는데. 한 씨발 한 600억, 700억 들 것 같은데.
다시 보는 챔피언스리그 결승 최악의 실수. 제 생각인데 100% 카리우스입니다. 와, 이 미친놈인 줄 알았어. 이거 왜 이런 거지? 아니, 이거 이후로 완전 그냥 나락가지 않았나? 볼링장 대참사. 헬겔러 근육. 와, 그 뭐, 야, 몸 진짜 엄청 멋있네. 몸도 멋있고. <laughs> 반사신경. 오, 뭐야, 방금! 약간 뭐 반사신경 테스트 하는 건가 보네. 자, 약속 시간에 자주 늦는 사람들은, 아, 30분 좀 늦을 것 같은데? 대개 이렇게 생각한다. 뭐 약속 시간까지 안 오면 먼저 연락하겠지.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는 동안, 아, 과제 너무 많다. 잠도 거의 못 잤네. 좀만 더 자고 싶은데 그럼 늦겠지. 얼른 나가야겠다. 상대방은 무언가를 포기하고 당신과의 약속을 준비한다. 얼른 보고 과제 마저 해야지. 근데 왜 약속 시간에 안 오지? 여보세요, 너 어디야? 나가고 있어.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 30분? 미안, 미안. 얼른, 뭐야? 얘 오늘 왜 이렇게 까칠해? 당신은 아무 생각 없이 늦지만 상대방은 그렇지 않다는 걸 알아줬으면 한다. 야, 이게 무슨 씨발 내 마인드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나 지각하는 거 존나 싫어해. 5분에서 10분 정도는 늦을 수 있어. 그거는 뭐 천재지변이 일어나거나 약간 뭐 늦잠을 자거나 이러면 늦을 수 있는데 막 30분씩 늦는 건 아니지.
근데 옛날에 나는 약간 노가다 하면서 이런 거 많이 고쳐졌었는데 30초를 안 기다려. 그냥 바로 가버려. 늦네. 그냥 우리끼리 가자. 차 타고 가버려. 구찌 런웨이로 호불호. 자기가 만약에 이 옷 중에 하나 입을 수 있다면 호불호 나뉘는 거. <laughs> 저는 일단 일반인은 소화를 못할 것 같습니다. 일반인은 소화를 못할 것 같습니다. 0시에 공개된 라스트 오브 어스 2 움짤. 라스트 오브 어스? 지금 이거 뭐 완전 난리라면서. 기자들 말에 따르면 제공된 데모는 두 개인데 마을 주변 수색하는 파트와 시간이 흘러 복수하는 파트 두 개로 제공됐다고 합니다. 반동이 심한 게 보입니다. 권총이나 장총 다 반동이 심한 듯. 엎드려 진행하는 장면, 인간형 적들이 개를 동원해 엘리를 추적하는, 점프도 가능하다. 전작은 점프가 불가능했어. 개 옆에는 항상 인간이 붙어있고, 즉 개만 따로 어그로 끌어 처치하기가 힘듭니다. 병 던져 스턴 걸리게 하고 달려들어 칼로 목을 찌름과 동시에 왼손으로 적의 망치를 빼서 오른손으로 바꿔들고 강타. 엘리의 채취를 맞고 쫓아옴. 아, 오, 좀 어렵겠다. 데모를 시연해본 기자들이 훌륭하다고 칭찬이 자자합니다. 발매일은 내년 2월 21일 출시 예정. 이거 뭐 거의 고티 확정 아닌가요? 나 고티 확정일 거라 생각하는데.
아니, 사이버펑크는 좀 뭐라 해야 될까? 막 사람들이 기대하고 기대하고 기대하다가 그냥 좀 기대감이 사라지는 그런 느낌인데. 아, 좀 약간 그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같은 자가 안 나오나? 나 그거 나 유일하게 플스에서 끝까지 엔딩까지 본 게임인데 정말 재밌었는데. 이사 비용이 100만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12억. 자, 미 주택 통째로 이사함. 개오반데? 그냥 집을 하나 사지. 현대 소형 SUV 베뉴라는 건데, 뭔가 팰루세이드가 되려고 하다가 그냥 공장에서 그만 찍은 느낌이네요. 그냥 중간 과정에서 끄는 느낌. 난 잘 모르겠습니다. 막 그래 이쁜지. 아이돌 인성 논란. 최요정의 존나 빠르던데. 대머리라고 사람 머리 팔걸치. 아, 이거 그때 한번 병건성님도 이 논란에 한번 있었죠. 예.